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리뷰까지 좀 기분 좋게 들어봤고요. 제가 먼저 원샷원킬 종목 봤는데 드디어 이 종목이 나올 때가 됐나 봐요.
네. 네.
갖고 오셨어요. 어떤 종목인지 궁금한 분들에게 소개해 줄게.
네.
네.
일단 제약주 하나 소개를 해드릴 텐데 사실 뭐 이 종목을 굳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앞서 제가 제약주들의 시가총액을 좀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 네.
정말 에이치엘비에 비교하면 너무 지금 하찮은 종목으로 하찮게 보이는 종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그런 종목들을 하나씩 좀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
음. 네.
오늘은 삼십만 육천 원의 한미약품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좀 해드릴 건데 일단 내용을 다 떠나서요.
네.
차트를 좀 띄워주시면은 차트를 보고 제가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시가총액이 지금 팔조 원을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시총이 지금 팔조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한미약품은 매 분기마다 영업이익을 이백억, 삼백억씩 기록을 하는 일 년에 아무리 못해도 천억 넘게 영업이익을 벌고 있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지금 삼조 오천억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단순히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사실 여러분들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황금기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느냐. 바로 이 한미약품이라는 종목이 에페글레나타이드라는 신약 후보 물질 그리고 랩스커버리라고 하는 플랫폼 기술을 상용화시키면서 사노피라든지 초국적 제약사들 베링거 인겔하임 뭐 이런 기업들한테 일 년에 거의 뭐 칠조 원씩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주가가 바닥권에서 뭐 여덟 배, 열 배 가까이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재평가를 받기 시작했는데 안타깝게도 기술 이전 계약했던 것들을 취소를 하고 이게 신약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거 너무 많이 지금 피이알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어떤 보수적인 의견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한미약품 주가가 무너져 내렸고 팔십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 삼십만 원대에서 헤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최근에 저점을 감안하면 이십오만 원대까지도 빠졌어요. 제가 지금 차트에 이렇게 박스를 길게 그려드린 것처럼 지난 칠월 달에 또 계약이 파토가 나면서 주가가 급락하고 난 이후에는 거의 지금 올라간 게 없어요. 그런데 실적 가치, 사실 제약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제가 실적 가치 얘기를 할 줄 몰랐는데 실적 가치라든지 valuation을 정말 냉정하게 따져봐도 에이치엘비하고 비교를 해보면 한미약품은 지금 너무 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이즈가 좀 큰 종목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미약품을 지금 정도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충분히 bottom fishing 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한미약품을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고요. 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이제 한 이백억 정도, 좀 보수적으로 잡으면 백팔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거예요. 기술 이전료라든지 milestone이 전혀 유입되지 않는 구간이 삼 분기였기 때문에 실적은 예상치보다는 조금 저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이제 판매하고 있는 주력 제품들, 고지혈병 치료제, 그리고 고혈압 아모잘탄 플러스라고 하는 이런 신약의 판매들이 호조를 좀 보이면서 실적은 상당히 좀 가파르게 turnaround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앤디 투자를 지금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기업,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알앤디 투자를 하면서 여전히 이 한미약품은 신약 파이프라인을 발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뭐 지금 정도 구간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공략해 보실 수 있겠다. 매수 가격은 삼십만 육천 원, 목표 가격은 사십만 원, 손절가는 이십구만 이천 원 정도 짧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치가 반영이 좀 덜 됐다 생각을 해서 저희가 한미약품 소개해드렸어요.
네.
사십만 원까지 보겠고요. 두 번째 원샷 원킬 종목 바로 공개해보죠.
네, 갤럭시 폴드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삼만 삼천삼백오십 원, 삼자가 많이 들어가니까 <laughs> 복삼자가 세 개나 지금 들어갔습니다.
네.
SKC코오롱PI라는 종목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지금 SKC코오롱PI하고 비슷한 위치에 놓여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케이씨텍이라든지 비에이치라든지 서진시스템이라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죠. 서진시스템은 역사적인 신고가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삼만 이천팔백 원까지 어제 급등이 나왔고요. 비에이치 방금 전에 리뷰해드렸던 것처럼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죠. 유일하게 지금 요 상단을 뚫지 못한 소재 종목 중에 하나, 갤럭시 폴드에 대한 수혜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바로 SKC코오롱PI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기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하는 일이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피아이 필름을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열 시트라든지 에프피씨비에 들어가는 피아이 필름을 전문적으로 이제 제조하는 기업이고, 삼 분기 때 실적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터플렉스라든지 비에이치라든지 서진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삼 분기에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라고 해서 급등하는 게 아니거든요. 올해 하반기부터 turnaround가 시작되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시장이 개화된다라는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SKC코오롱PI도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는 이천이십 년 내년부터 실적이 아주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폴더블 스마트폰을 우리 시장이 지금 선도하고 있다라는 건 너무 반가운 소식이고요. 삼성전자의 이 피아이 필름 수요가 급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국내 고객사들하고 씨에프오, 씨오에프용 피아이 필름을 지금 전문적으로 국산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국산화와 관련된 이슈에 있어서도 실적적인 부분에 플러스 알파 요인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여기 제가 크게 네모를 표시를 해놓은 자리가 실적 둔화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한 자리거든요. 그러고 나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박스권을 회복, 횡보를 하면서 삼만 오천 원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삼만 오천 원을 뚫어야 삼만 칠천 원, 사만 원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미리 여러분들은 예측 출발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보시고요.
네.
자, 목표 가격은 사만 삼천 원. 저는 내년도까지 실적을 선반영한다라고 하면 사만 삼천 원 정도의 목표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손절 가격은 삼만 천팔백 원 정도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KC코오롱PI까지 나왔습니다. 무료 방송에서 또 어떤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뭐 오늘 제약바이오 종목도 자세히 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바야흐로 봄이 왔다라는 말씀 드렸으니까요.
네.
음. 도대체 뭔 봄이냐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후 네 시 무료 방송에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지금 시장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함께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봄이 좀 짧아지던데 이번에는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무료 방송에서 더 만나볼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가 왔다.
One shot one kill. 답답한 시장을 속 시원히 분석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오후 한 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